여기로 올 거잖아. 그렇지. 어, 뭐야?
오, 쉣!
아니, 게이들이요? 어? 지금이니? 으짜!
흑!
와드 잘 사용하세요. 공공재입니다, 이거.
<laughs>
<laughs> 무빙 좀 깨치네요.
자.
아, 간다리, 간다리!
살려주세요.
그렇지.
좋았고.
넌 혼자가 아니야.
<laughs>
나 보통감, 보통감.
저도 복감. 해탈게요.
안 된다!
그버렸.
죽어버렸다. 정복자죠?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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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에, 그런 건 없어요.
나이스.
아, 무슨 아, 씨발.
나이스, 좋았고.
방파 10세, 어?
어?
어? 아니, 레드 버프 먹으면 뭐하노?
아,
네, 도와주세요.
없구나.
오, 야, 리신 이거 발걸음 분석이 멋있다. 한번 안 하는데. 간다리, 나 top 출장 갔다 올게.
텔.
예.
투텔.
인천 상륙작전.
그냥 바로.
어?
끝.
끌어들임? 끌어들임?
아, 대가리!
여기다! 그냥 바로? 두 명은 안 되지. 파란 집사님 어디 가시나요?
돈이 매우 많다. 하지만, 아, 발걸음 분쇄해버려.
파격진을 펼쳐.
발걸음을 분쇄해, 그냥. 얘 궁 없을 것 같아.
My boy! 어?
어?
어? 한 명 더 있어. 일로 와줘. 한 명 더 있는데?
나는 모르겠다. 발걸음을 분쇄해.
아, 네.
<laughs> 아니, 나 돈이 너무 많아.
몸이 무겁다.
내 거! <laughs> My ball, my ball.
<laughs> 씨발. 예측했는데, 씨.
<clears throat>
<laughs> 어? 3대1? 4대1? 이거 사나?
우에하라 아이도 이건 좀.
방중.
<clears throat> 너 뭐해? 그렇지. 나 너무 강해. 나 너무 강한데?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되겠는데?
어? 꺼져.
오, 씨.
이걸 어떻게 참음! 이걸 어떻게 참음! 나 뭐야! 나랑 괴물 뭐야! 야, 유튜브 각 나왔다.
올려도 되나요?
어? 왜? 올리면 안 될 건 뭐.
아, 수익 창출 안 돼 있으니까 괜찮겠네요.
안 될 건 뭐 있노? 내 같은 구독자 100명도 안 되는?
어, 펜타? 어?
여기로 올 거잖아. 그렇지. 어, 뭐야?
오, 씨. 이지.
맛있었다. 이지.
값지는 폰이었네요. 리신은 펜타라네, 씨.
레전드.
야, 딜량 뭐 다른 사람들 다 합쳐도 스텝도 안 되는 연속 스턴이 포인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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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렇네요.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
가는 길에 두 차리 먹을 거예요.
안 되나? 으짜! 안 되네.
스턴 스턴!
으짜!
아, <laughs> 가능할까? 아니, 궁 없니?
맛 좀 보여야지.
못 눌렸어.
맛 좀 보여야지. 으짜! 난 끝이야. 끝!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소리! 지금이다! 좋았어!
오케이, 가만히 서 있어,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때요?
아니, 예, 아니? 아, 미쳤는데?
왜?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씨발.
아니, 우린 수업에 다 했어.
아니, 이거 왜 안 죽냐고. 우리 최선을 다했는데. 이제 손 좀 대보자.
이게
딱지 땡겨.
뭐였으면 불안한데?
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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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텔, 뒤에 텔.
이 새끼 뭐야?
우리도. 정원철을 노려, 정원철을. 안녕소리! 컷.
아니, 3대1 이렇게.
3대1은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 사람아.
짜!
이건 아니지, 이 사람아.
아,
맛 좀 보여야지.
아이, 무서워.
안 된다, 안 된다. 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 개 더 걸었는데?
궁이 있구나.
예?
오!
멈춰!
와.
멈춰!
멈춰! 아! 어! 아!
챔피언의 기물을 5명이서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챔프가 뭐가 있을까?
아, 볼리베어 할래, 볼리베어. 볼리베어 E가 중첩되거든. W도 중첩되고.
아, 무한실드.
올라와요.
맛있을 것 같아.
얼굴을 왜 하노?
필드 중첩에 W 상처 계속 보다 있음.
혹시 레카 부르신 분?
그건 님이 개같이 못해서 라고 할 뻔.
어? 이게 되네.
힘이다.
골라줘야 되네. 이 새끼 뭐 드나요, 룬? 잘 모릅니다.
응?
그냥 모를 땐 정복자 드시면 됩니다.
응, 정복자들.
모르던 전부.
아니면 포식자를 들어도 괜찮아.
침착 들어야 되나?
응?
만화침인가?
아, 침착 들죠?
침착의 강이나? 최후 저항이겠죠.
오케이.
재생바람에 뭐?
그냥 지금 해라.
강인 상자?
1조에 다친 침. 브로니 치열.
어디 사는 누구냐? 부산 사는 연진아. 시간 많이 없는 사람이다.
아니, 의대생인가 연진이는?
좀 친하봄.
천식의 영어 이름이 저 닉네임이네.
아, <clears throat> 부산 사는 조연진. 부산 사는 사람 중에 조연진을 아시는 분은 저한테 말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 맞춥니다! 아, 도망가!
에이, 씨발년아! <laughs> 아, 하지 마세요!
오! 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그만 좀 싸라. 그만 좀 싸라.
시작되었다.
아, 그만 싸라.
무지성만 남발.
아, 이거 어머하고 있는 거 뭐야? 그만 싸라! 씨발, 이거.
4, 5, 6, 7, 8. 뭐 날라오는데?
어?
계란 날라, 계란.
뭐, 시위라도 하나 왜 계란이 날라오지? 어?
오, 날라온다, 날라온다!
어!
궁으로 가, 궁으로 가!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씨발.
계란 날라온다니까.
<laughs>
자. 존야를 쓰면 궁이 벌써 5초. 야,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가야 돼! 안으로, 밖으로!
아, 아, 우린 다 죽을 거야.
아니야, 벤시를 벗겨놨으니 다음엔 기회가 올,
아!
이?
우린,
키스마!
우리 북한군에 다 죽을 거야. 얘네가 포병이었네.
아, 질리언보다 쉽고 강한 캐릭 여기 있었네.